안녕하세요. 쌤앤수TV의 쌤쌤 유영만 집사입니다. 남포교인들을 위한 나도 유튜버, 오늘 이제 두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오늘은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유튜버 채널을 개설하는 요령을 배워봤고요. 이제 채널에다가 영상물을 올리셔야 되는데, 영상물은 그냥 올리는 것도 있겠지만 보통은 편집 작업을 거치게 되는데, 그 편집의 가장 기초적인 것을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컴퓨터 앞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컴퓨터 앞에 앉았고요. 영상 편집을 하려면 영상 편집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이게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프로그램은 곰믹스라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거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초보자들이 아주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다운받기 위해서 일단 네이버에 들어가서 다운받는 요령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이버 검색창에 아까 말씀드렸던 곰믹스를 쳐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나와 있습니다. 곰믹스 그리고 곰믹스 프로 이 두 가지가 나와 있는데, 곰믹스 프로는 유료 프로그램이에요. 39,000원 정도 가격이 나가는데 한번 결제하면 영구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기초적인 걸 배우신다면 유료 프로그램보다도 무료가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볼게요. 여기서 그대로 다운로드를 누릅니다. 자, 화면에 나와 있죠? 무료 다운로드를 눌러주시면, 자, 이 다운받는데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한 5, 6분 정도 걸리는데 딴 일을 보셔도 좋고요. 저는 계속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곰믹스 프로그램이 이제 컴퓨터에 설치가 됐고요. 이 프로그램을 한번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바탕화면에 곰믹스가 깔려 있고 클릭을 해보면, 자, 이렇게 화면이 뜨거든요. 자, 화면을 전체 화면으로 제가 키워 놓고요. 자, 이제 지금부터 설명을 잘 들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저는 영상 편집 전문가가 아니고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긴 하지만 저희 아내가 다 편집하고 있고요. 저는 그냥 옆에서 보거든요. 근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제가 직접 배워보고 그대로 알려드린 거거든요. 제가 할 수 있으면 여러분들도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화면 구성을 보면 이렇게 큰 화면이 나와 있고요. 여기 편집할 영상들이 올려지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여러 가지 기능 항목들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어떤 미디어 소스, 어떤 영상을 여기로 불려와서 작업을 할 것인가, 또 텍스트를 어떻게 넣을 것인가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가장 기초적인 거를 좀 볼 거예요. 자, 오늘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중요한 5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첫째로는 파일 추가, 두 번째로는 자르기, 세 번째로는 버리기, 네 번째는 텍스트 추가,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영상 전환. 이렇게 다섯 가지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편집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미리 찍어 놓은 영상물이 필요합니다. 저는 최태준 목사님의 설교 영상을 두 개 가지고 있는데 두 영상물을 가지고 편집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서 파일 추가라고 보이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갖다 대면 빨간색으로 불이 들어오죠. 자, 여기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디서 파일을 가져올 건지 묻고 있어요. 저는 아까 바탕화면에 영상 편집 연습이라고 제가 해놨어요. 폴더를 여기 들어가 보면 두 개의 영상 파일이 있거든요. 자, 순차적으로 한번 불러오고요. 자, 그럼 여기 생성이 됐죠. 생성된 파일을 왼쪽 아래 미디어 소스로 끌어다 놓습니다. 그러면 이제 영상이 볼 수 있는데요.
또 자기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도
자, 이번에 영상을 한번 커트해 보겠습니다. 원하는 위치에 가서 멈춰놓고 가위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하면 색깔이 구분되죠. 그 옆에 휴지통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색깔되어 있는 부분이 커트가 되는 겁니다. 이 영상에다가 자막을 한번 넣어볼게요. 오른쪽 상단바에 미디어 소스 옆에 텍스트 이미지 눌러주시고 이어서 아래쪽에 텍스트 추가를 눌러주세요. 그럼 글자를 넣을 수 있는 커서가 깜빡거리고 원하는 글자를 타이핑을 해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 설교 영상이기 때문에 최태준 목사님 주일 예배 설교 중 이렇게 제가 쳐봤습니다. 글자를 폰트나 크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 위쪽에 가보면 여러 가지 글자체가 나와 있는 게 있어요. 원하는 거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이제 화면 옆에 자막에서 직접 확인할 수 있고 그 옆에 이제 글자 크기, 그다음에 이제 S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건 색깔이 들어가 있는 독특한 글자체예요. 사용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안 하시면 넘어가면 됩니다. 이제 그 옆에 순서대로 볼드체냐 아니면 기울어진 체냐 밑줄을 걷느냐 등등등 여러 가지를 선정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설명을 이제 들으시기만 하시면 안 되고 직접 컴퓨터 앞에서 프로그램을 열어놓고서 영상을 잠깐 멈췄다가 따라하고 그런 식으로 직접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색깔 넣는 것까지 제가 계속 하고 있습니다. 기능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글자 색깔뿐만 아니라 주변에 상자를 만들어서 글자를 넣을 수도 있고요. 또 그 안에 색깔도 여러 가지 조정이 다 가능한데 직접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원하는 것을 직접 옆에서 확인해 가면서 하나하나 수정하고 변경 해보시면 좋고요. 자, 그리고 이 글자 위치도 이렇게 바꿔놓을 수 있어요. 화면에 가서 글자 생성된 곳에다가 클릭을 한 다음에 키보드나 아니면 마우스 커서를 이용해서 이렇게 원하는 위치로 옮겨 놓을 수도 있습니다.
글자 위치 조정이 다 끝났으면 재생을 해서 직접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이번에는 영상을 하나 더 가져와 보겠습니다. 아까 처음 했던 거랑 같아요. 추가시켜 놓고 미디어 소스에 갖다 놓고 또 원하는 부분을 찾아서 가위 모양 잘라내기, 휴지통 버리기 해서 영상 두 개를 연달아 이어서 붙여 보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있을지어다. 아멘.
축도가 끝이 났습니다. 뒷부분은 필요 없기 때문에 커트를 해서 이제 두 개 영상을 이어 붙였고요. 오른쪽 끝에 영상 전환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저는 두 번째 거 사라지기 누르고 적용 누르겠습니다. 자, 그럼 화면이 이렇게 매끄럽게 연결되었죠. 영상 두 개를 이어 붙여서 하나의 파일을 만들었습니다. 욕심을 좀 내볼게요. 아까 설교 마지막 축도로 끝이 났잖아요. 거기다 제가 아멘이라는 자막을 넣고 싶어요. 배우셨던 대로 폰트 정하고요. 크기, 색깔 등등을 고르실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아멘 좀 강조를 두고 싶어서 글자 크기를 아까보다 좀 크게 했어요. 색깔도 노란색으로 해놓고요. 자, 테두리도 이렇게 검은색으로 한 다음에 조정을 해서 가운데다 놨습니다. 마지막은 적용을 눌러야겠죠?
아멘.
잘 편집됐나 확인이 끝났으면 오른쪽 아래에 인코딩 시작을 꼭 눌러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상자가 하나 뜨죠. 파일명을 직접 수정해서 놓고 마지막으로 확인 한번 더 눌러주십니다. 자, 이렇게 인코딩 작업이 끝나야 완성된, 즉 자막 작업한 거, 화면 이어붙인 거, 이게 다 하나로 만들어져서 하나의 영상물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편집을 다 마쳐봤는데요. 가장 기초적인 내용으로 간단한 건 만들어 봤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도 지금 막 배워서 하는 거거든요. 제가 할 수 있는 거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다 하실 수 있으니까 자신감을 가지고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만든 영상을 잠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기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이 자기를 찾아오셔서 발을 딛게 하시고 손을 뻗어주시면 자기가 이 하나님을 통하여 구원함을 얻었고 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위대하시다 찬송하는 자가 되었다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신 역사하심이 우리 앞에 두신 복과 저주의 그 모든 말씀들이 우리를 하나님의 언약된 백성으로 복되고 영광스러운 생애가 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음을 알아 그 하나님의 일하심의 모든 것을 맡기고 믿음으로 반응하여 순종을 다짐하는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자, 이렇게 만들어 본 거를 직접 보면 되게 좀 뿌듯하기도 하고요. 자신감이 더 생기는 것 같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나도 유튜버다 두 번째 순서를 마쳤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PC 말고요, 모바일로 또 편집하는 요령 간단한 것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